삼천만 원이 넘는 애니 굿즈가 있다? 캐릭터가 보석이라 굿즈도 보석인 그 애니, 어떤 보석들이 있는지 알아보자. 첫 번째 보석. 보석 중에 보석 다이아몬드. 너무 예쁜 거 아니냐고.
フォス？
존재 자체가 눈부신 다이아 굿즈의 가격은? 무려 진주 다이아몬드라고. 두 번째 보석.
議長、今日もお疲れ様。
서기를 맡고 있는 다정한 유클레이스.
ありがとう、ユークレス。
평소에는 차분하지만 위기 상황에는 빠른 판단을 보여주는 초엘리트 유클레이스의 굿즈 가격은? 엘리트는 가격도 엘리트. 세 번째 보석.
チリ、かわいい。
주인공 포스모필라이트. 경도가 매우 낮아 전투는 못하지만 호기심과 밝은 성격으로 무장한 포스.
だし。
천방지축 포스의 굿즈 가격은? 실제로도 희귀한 보석이라 제일 비싸다고. 비싼 보석들이 나와서 더 아름다운 애니 보석의 나라. 굿즈는 마음에만 품고 애니 추천드립니다.